안녕하세요, 규팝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중부시장에 왔는데요. 이제는 최애가 돼버렸어요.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중부, 중부마트에 들어왔는데요. 여기 라면들, 라면. 이 중에서 라면 한번 사볼까 해요. 내가 좋아하는, 좋아하는 라면. 생면 식감이라고. 일단 이거 골라서 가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밥솥이고요. 밥솥 사러 왔는데 이런 게 있네. 이거 여기서 하나 살 겁니다. 쌀이랑. 네, 지금 이렇게 샀는데요. 어, 이번에는 이백이십오만 원? 이십오만 원 정도 샀어요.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